최근 대법원이 중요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 운전자가 면허 취소 수준의 혈중 알코올 농도로 아파트 단지 내부 주차장에서 차를 운전하였고, 경찰은 당연히 음주운전으로 해당 운전자의 면허를 취소하였는데 운전자는 여긴 도로가 아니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은 운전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왜일까요? 도로교통법상 도로는 불특정 다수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개된 장소여야 합니다. 하지만 아파트 단지는 관리사무소가 출입을 통제하는 등으로 외부인의 자유로운 통행이 제한되는 공간, 즉 일반인에게 개방된 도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아파트 단지 주차장은 법적으로 도로로 볼 수 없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다만 이와 같은 대법원의 판결이 술을 먹고 아파트 단지 주차장에서 운전을 해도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법 적용 여부가 달라질 수 있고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는 것은 그 자체로 너무 위험한 행동이니까요. 별별사건 별별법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